해남에서는 사업비만 1조 7천억 원짜리 대규모 태양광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른바 착한 태양광 발전이 필요하다는 농민회 등의 반대와 합리적 대안이 필요하다는 해남군이 맞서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 신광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솔라시도 기업도시가 들어서고 있는 해남군 산이면 구성지구에 이어 부동지구에 대규모 태양광 발전소 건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사업비 1조 7,800억 원의 민간 자본으로 328만 평 부지에 한빛원전 한 기 규모인 1기가와트급 태양광 발전소를 시설하는 계획입니다. 생산된 전력은 RE100 전용 산단에 공급해 세계적인 데이터 센터 유치를 추진한다는 겁니다. 지자체 주도로 추진되는 이른바 집적화 단지로 수익금 중 연간 85억 원이 주민들의 몫입니다.
신산업은 유치하고 또 이것이 농업과 농촌에 어떻게 조화를 이뤄서 같이 가야 될지 그런 중요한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주민 설명회는 무산됐지만 마을별 설명회를 거쳐 해남군 농민회 주최로 첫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주민들은 태양광 발전 사업 추진에는 공감하지만 대규모 토지를 잠식하는 방식은 반대한다는 입장. 이미 해남 지역에서 가동 중인 태양광 발전 규모가 600만 메가와트로 고리원전 1호기 규모와 맞먹는다며 생산력 있는 토지를 잠식하는 개발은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농지를 없애고 또 그 농지를 삼터로 살아가는 농민들을 거기서 쫓아내고 거기에다가 태양광을 하겠다. 이런 방식의 태양광 건설은 안 된다라는.
찬반 양측의 주장은 팽팽하지만 실력 대결이 아닌 토론의 장이 마련된 것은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해남군과 농민회는 오는 10월까지 몇 차례 더 공개 토론을 통해 접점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